안녕하세요, 세오입니다. 지난주에 이어 설명드릴게요. 캡콤은 록맨 11을 출시 후 2019년 3월 8일 데빌메이크라이 5를 발매합니다. 데메크 5, 저도 발매되자마자 예비군 갔다 와서 잠 안 자고 바로 켜낭을 했는데도 쌩쌩할 정도로 데메크 5 매우 흡입력 있게 잘 만들었습니다. 근데 이 데메크 5 정식 후속작인데 약 11년 만에 나왔습니다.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을까요? 전체적으로 데메크 시리즈의 연대기 지금 분석해보죠. 2005년 1월 11일 바이오하자드 4가 발매됐었죠. 근데 이 바이오하자드 4 발매 이전에 한 일화가 있었습니다. 캡콤은 바하 시리즈의 후속작을 기획하다 그 기획 작품을 여러 번 수정을 하게 되는데, 이 기획 작품이 아예 다른 게임으로 바뀌면서 차라리 새로운 IP로 발매하자고 결정을 했습니다. 그게 바로 데빌메이크라이의 탄생 비화입니다. 그 기획을 바이오하자드 4의 프로듀서인 코바야시 히로유키가 기획을 했었고, 구체적으로 개발한 게 바로 바이오하자드 2의 디렉터이자 후에 베요네타의 아버지인 카미야 히데키가 개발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2001년 8월 23일 발매하게 된 데빌메이크라이 1, 말해 뭐하겠습니까? 스타일리시 액션 게임의 첫 시초 게임이죠. 액션 게임은 데빌메이크라이 1편을 기점으로 달라졌다고 해도 무방합니다. 그냥 간지절정인 단테가 펼치는 화려한 콤보로 악마들을 무찌르는 모험기, 쌍권총과 검조합은 이때 당시엔 생각지도 못한 파격적인 디자인이었습니다. 이 이후로 총검을 쓰는 캐릭터가 많이 생기기도 했죠. 근데 웃긴 점이 아무래도 바하포의 후속작으로 개발하려다 만 작품이다 보니 주인공 단테가 타 시리즈보다 가장 과묵하며 상당한 공포 분위기에 다른 시리즈엔 없는 데드씬까지 있습니다. 바하포의 잔재가 조금 있었죠. 우리가 지금 상상하는 똘끼 있는 유쾌 쾌남 단테가 아닌 인간과 악마 사이에서 갈등하는 진지한 작품이었습니다. 하지만 이런들 어떠하고 저런들 어떠합니까? 게임이 재밌는데요. 데메크 1은 이때 당시에 접한 사람은 모든 시리즈 중 1편이 최고라고 합니다. 그만큼 그때 당시엔 파격적이었겠죠. 데메크 1의 판매량은 326만 장. 어마어마하죠? 이에 가만히 있을 캡콤이 아니죠. 바로 2편 개발을 착수합니다. 그리고 2003년 1월 25일 발매된 데메크2. 데메크2는 이 영상만 보시면 됩니다. 총이 너무 세서 총질 메이크라이, 구르기가 뛰는 것보다 더 빨라서 개구리 메이크라이, 맵이 너무 넓어서 운동장 메이크라이. 2편이 아주 나쁜 건 아닌데 1편에 비해 매우 안 좋았죠. 프로듀서는 몬헌편에 소개드렸던 몬헌의 안 좋은 시스템만 만들어버린 다나카 치요시가 맡았습니다. 다나카 신의 별명 주인공이죠. 디렉터는 후에 데빌메이크라이 전담 디렉터가 되는 이치노 히데아키가 디렉터를 맡게 되죠. 악평 때문인지 2편의 판매량은 170만 장을 팔게 됩니다. 절반으로 뚝 떨어졌죠. 그런데 2005년 2월 17일 캡콤은 데빌메이크라이 3를 발매합니다. 이 작품은 아주 대박이죠. 저는 여기서 데메크 시리즈에 푹 빠지게 됐습니다. 온게임넷에서도 소개가 되고 심지어 제가 학원 다닐 때 사회 선생님이 데메크 3 해봤냐? 안 해봤으면 닥쳐! 라고 할 정도로 데메크 3의 인기는 파격적이었습니다. 과묵한 단테가 껄렁껄렁대는 유쾌한 캐릭터로 변신하고 데빌메이크라이의 어원, 버질이라는 단테의 형과의 갈등, 레이디와 아캄의 부녀관계 등 복잡하게 얽힌 스토리를 잘 풀어내면서 그와 동시에 화려한 콤보가 돌아오고 더욱 스타일리시해진 게임성까지 1편의 장점들을 더욱 극대화시킨 작품이 3편이라 생각합니다. 그래서 3편이 명작이냐 1편이 명작이냐 싸우는 경우가 많은데 닥치시고 둘 다 명작이에요. 근데 이 명작을 만든 프로듀서와 디렉터가 전작과 똑같습니다. 특히 다나카 츠요시가 이걸? 의외였죠. 근데 다나카 츠요시는 이 작품을 마지막으로 캡콤을 퇴사합니다. 욕 오질나게 먹다가 마지막에 하얗게 불태우고 가셨나봐요. 데메크3의 판매량은 340만 장, 1편의 판매량을 복구시킵니다. 그리고 단테의 인기가 너무 높아서 캡콤은 이를 놓치지 않고 2007년 6월 14일 정식 스토리로 인정받은 데빌메이크라이 애니메이션을 방영합니다. 저도 이거 아주 재밌게 봤어요. Strawberry Sundae 대사라 하던 모리카와 토시유키 씨의 목소리가 아직도 잊혀지지 않네요. 후에 캡콤은 2008년 1월 31일 플스3, 6월 8일 PC로 데빌메이크라이 4를 발매합니다. 근데 주인공이 단테가 아닌 네로라는 새로운 캐릭터, 의문의 팔을 가진 네로가 주인공이라는 말에 발매 전까지만 해도 다들 욕을 엄청 했습니다. 단테가 주인공이 아니라니 이건 개망작이야. 저 새로운 주인공이 단테보다 별로 라고요. 근데 발매 후 꽃미남 미중년 단테가 등장, 네로의 팔이 알고 보니 버질의 야마토 등등 데메크 시리즈 팬이 좋아할 만한 요소는 여전히 챙기고 자연스럽게 네로라는 새로운 캐릭터가 데메크 팬들에게도 거부감 없이 데메크 시리즈에 편입됩니다. 디렉터는 여전히 이치노 히데아키, 프로듀서는 아까 데메크1 프로듀싱을 맡은 코바야시 히로유키가 다시 맡게 됩니다. 네로 특유의 레드킹과 블루로즈 무기의 데빌브링거 기술로 단테와는 다른 스타일의 화려한 콤보, 물론 단테는 3와 비슷한, 아니 더 세련되게 등장하였습니다. 특유의 개그 센스는 여전했고요. 너무 만족스러운 후속작이었죠. 저는 진짜 밤새 소리 질렀습니다. 하지만 한 가지 문제점이 있었으니 바로 캐릭터는 두 개인데 맵이 재탕됩니다. 심지어 보스도 같아요. 이 부분이 좀 지루했어요. 후에 이치노 히데아키의 인터뷰에선 4편은 예산이 부족해 맵 재탕을 할 수밖에 없었다고 밝혔습니다. 4편의 판매량은 300만 장. 데메크가 흥행 못한 것도 아닌데 왜 예산이 부족했을까? 이때의 불길함은 서서히 드러나게 됩니다.
잘 만들어진 데메크 4편 이후 캡콤은 아무런 후속작을 내지 않습니다. 심지어 그 사골작까지도요. 중간에 2012년 5월 22일 1, 2, 3편 합본팩인 데메크 HD 콜렉션을 발매합니다. 근데 이거 빼고 데메크 시리즈는 아예 발매하지 않았어요. 이에 팬들은 데메크는 끝났구나 다들 생각했죠. 그런데 갑자기 캡콤이 아닌 닌자 시어리라는 회사에서 데빌메이크라이 리부트를 한답니다. 근데 리부트 단테의 초기 모습이 심상치 않았어요. 약을 빨고 정신이 반쯤 나간 짧은 흑발 남자. 이에 데메크 팬들은 엄청난 욕을 했는데 저도 그 실시간에 있어서 기억이 납니다. 그런 비난과 우려 속에 2013년 1월 15일 DMC가 발매됩니다. 저는 이 게임 재밌게 했어요. 괜찮았어요. 리부트된 단테도 괜찮고 뭐 저는 재밌게 했습니다만 아무래도 데메크 시리즈를 좋아하는 팬분들은 정말 극혐하더군요. 일단 기존 데메크 시리즈와 위화감이 너무 컸고 단테 성우가 변경되었습니다. 단테 성우는 1, 2편은 다르고 3부터 5까지는 루번 랭던이 맡았는데요. 우리가 익숙해하는 단테 목소리를 이분이 더빙하셨는데 DMC에선 다른 성우가 맡게 됩니다. 이에 루번 랭던은 DMC에선 내가 단테를 못 맡았지만 후에 데메크 시리즈에 다시 참여하고 싶다며 아쉬움을 표현했었죠. 생각해보면 4편 이후 몇 년간 후속작이 전혀 없었으니 아쉬울 만도 하죠. 아무튼 기존 캐릭터인 단테, 버질, 문두스가 현 시대로 리메이크가 됐는데 스토리는 나름 괜찮았습니다. 근데 버질이 야비한 모습도 보여주고 총질에 뒤통수까지 뭐 더 파고들자면 게임 난이도는 쉬운데 화려한 콤보가 기존작보단 별로 없어서 입문은 쉬운데 고수층이 흥미를 잃어가는 사태도 나왔었죠. 이게 아예 다른 작품이면 괜찮았을 텐데 유독 데메크 리부트라 엄청 까인 감도 없지 않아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도 판매량은 220만 장, 괜찮은 성적이죠. 아무튼 이렇게 논란 속인 상황에서 캡콤은 조용했습니다. 아, 하나 있네요. 2015년 6월 18일 데메크4 스페셜 에디션, 버질과 레이디, 트리시가 플레이어블 캐릭터로 추가되긴 했는데 뭐 결론적으로 사골 아니겠습니까? 버질 나와봤자 뭐해. 결론은 메카 보스가 똑같은데. 이제 팬들은 단테의 그 매력에 잊지 못해 데메크 후속작만을 바라고 또 바라게 됩니다. 나도 그랬어요. 단테 언제 나와 이 나쁜 캡콤들아! 이렇게 데메크는 잊혀졌고 바이오하자드 7의 몬헌까지 캡콤이 대박을 칠 때 갑자기 2018년 E3에서 뜬금 데빌메이크라이 5 발매를 발표하였습니다. 네로가 갑자기 단테 같은 능글맞은 성격의 짧은 쇼컷. 처음엔 다들 이게 네로라고? 설마 리부트 2편인가? 그런데 짜잔! 데메크 5랍니다. 거기다 늙어버린 단테까지. 근데 그 성우가 3, 4의 단테 성우 루번 랭던이 다시 맡게 되다니 팬들은 놀라면서 진짜 뭐지? 당황했죠. 저도 그랬어요. 그리고 2019년 4월 18일 데빌메이크라이 5가 발매됩니다. 디렉터는 여전히 이치노 히데아키, 프로듀서는 바하 레벨레이션 2편 프로듀싱을 한 오카베 미치테루가 맡게 됩니다. 자, 데메크5, 제가 데메크5 고수 리뷰 했었죠? 거기서 데메크5 평가를 보고 오세요. 데메크5 대박! 기존 팬들의 기다림을 깨부술 만한 전작 캐릭터들의 총집합 작품 데빌메이크라이5 정말 화려하게 부활했습니다. 캡콤 사랑합니다. 저 진짜 데메크 너무 광팬이라 후속작 기다렸는데 이렇게 기존 IP들을 다 챙겨주시다니 삐삐삐삐삐삐삐. 이렇게 데메크5까지 부활시키면서 캡콤은 기존 IP들을 전부 흥행시킵니다. 대단합니다. 요즘 몰락하는 게임사들 중 캡콤이 뜰 줄 누가 알았겠습니까? 앞으로의 행보 너무 기대됩니다. 캡콤. 그니까 데메크 6 좀 내줘 제발. 캡콤 시리즈는 여기까지입니다. 재밌게 봐주신 분들 감사합니다. 이상 세오였습니다.